이제 식사들 맛있게 하셨죠?
예.
네. 커피도 맛있었죠?
네.
네. 밥도 맛있고 이 날씨도 꿀꿀한데 아주 뜨거운 국밥 맛있었고, 예.
목사님 덕택에 커피도 잘 먹었습니다.
커피도 아, 예, 예. 1,000만 원입니다. 네. 이제 중요한 게 이제 우리가 식사를 하고 이제 그래도 소망대학으로 모였는데 예배드리고 그리고 식사 저기 율동 재밌게 하고 그 다음에 식사하고 그렇게 파하면은 너무 싱겁단 말이에요. 그래서 뭘 하나 또 계속 만들어 하는데 지난주 같은 경우에는 악기반만 이러 하고는 나머지 분들은 이렇게 파니까 너무 보기가 안 좋았어요. 그리고 저도 마음도 그렇고 또 여러분들도 그런 말씀을 하신 것을 제가 들었는데, 그래서 오늘 일단 함께 준비한 것은 이렇게 있는데 혹시 오후 시간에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라고 하는 또 다른 의견들이 계시면은 또 여러분들 함께 하셨으면 좋겠어요. 어떤 의견들이 있으신지 오후 시간에.
우리 유 선생님이
네네. 그거는 저희가 저렇게 준비했고.
예, 그거를 좀 해서 몸도 풀고 목도 풀고 <laughs> 그랬으면 좋겠어요.
네. 네. 오케이. 네네. 그래서 의견이 나온 게 어떻게 되냐면은 리코더반, 지난주에 리코더반 몇 분 모이셨죠?
둘이요.
두 분?
그러면
아, 이런. 저 색소포반, 색소폰, 예, 색소폰 또 두 분 모이셨고 나머지 분들이 이렇게 파하셨단 말이에요.
밴드 좋아. 좋아. 어, 뭐지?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하냐면은 리코더반 모이시게 되고 색소폰반하고 같이 합반하기로 하셨어요.
줄이세요.
오늘은요? 합반?
네.
네. 색소포반하고 리코더반은 악기반은 합반하신답니다. 그 저쪽에 남자 따로 여자 따로인데 저기 같이 만나갖고 뭐 할지 몰라요. 그러니까 이렇게 합반하신답니다. 합반하시고 그 다음에 또 우리 유정진 성도님께서 또 좀 몸 좀 또 이렇게 풀어주시는 그런 몸풀이 뭐라고 불러야 돼요? 댄스반? 네, 오늘은 그래서 일단은 기본적으로 몸 좀 푸시는 거 이렇게 하시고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스케줄을 맞춰서 준비해 주시겠다 그랬습니다. 근데 이런 분들이 계세요. 나는 악기도 싫고요, 몸 쓰는 것도 싫고요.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죽어야 돼요, 죽어야.
<laughs>
해야 돼, 하기 싫어. 또 목숨이 붙어 있는
저 만나러 와야 돼요. 저 만나러 오셔야 돼요. 저기 학교 가면은 이것도 하기 싫다 저것도 하기 싫다 하면 어디 가야 돼요? 교무실 가야죠. 뭐 교무실. <laughs> 교무실 가서 저 만나야
하나님한테 가면 되지.
죽어야 된다니까.
돼요.
우리 저 권사님
해야
<laughs>
우리가 병에 안 걸리도록 빨리.
예. 자, 그래서 오늘은 세 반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악기반, 이렇게 악기반은 본당에서 모이시고, 그리고 댄스반은 어디서 모이시냐면은 요 2층에 가게 되면은 중고등부 예배실이 있습니다. 거기는 카펫이 있고 에어컨도 나오고 히팅도 나오고 그러기 때문에 아주 이렇게 아담하고 좋습니다. 거기서 또 이렇게 운동하기에 좋으시고, 쿵쾅거려도 여기서 쿵쾅거리는 거지 이 밑으로는 안 가니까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그 위로 올라가시면 되고요. 저 만나야 되는 반은 제 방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 방에 오시게 되면은 아까 고거 권사님 말씀하시기를 지난번에 카톡을 배웠는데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는 것도 있으시고, 카톡을 잘 하시는 분도 있고 못 하시는 분도 있고, 그래서 여러 가지 얘기를 나누면서 필요한 것들을 함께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오늘은 이렇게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른 의견들이 있으신가요?
전체가 하나 그건 뭐야?
자, 그러면은 악기반 손 들어주세요. 악기반. 자, 악기반 본당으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춤반, 댄스반, 예, 댄스반 위에 2층으로 올라가시기 바라고요. 네. 네. 그리고 저하고 이렇게 만나고 싶어 하시는 분, 제 방으로 이렇게 올라오시면 됩니다. 예.
목사님 뭐 스마트폰 되어줘요?